예, 오시죠. 옆으로 좀, 좀 오시고. 좀 붙으세요. 가까이 오시죠. 요거를, 어, 잠깐만요. 요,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차규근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최근 중국 동포가 많이 거주하고 있는 대림동에서 혐중 시위를 하고 있는 극우 단체에 대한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 위함입니다. 어, 중국 동포단체 대표자분들과 언론인들 함께 해 주셨습니다. 참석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사단법인 중국 동포 한마음 총연합회 김세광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없습니다.
네, 다같이 포럼 김정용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중국 동포 총연합회 김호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씨케이 여성위원회 김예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언론 아임코리안 김경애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어, 잠깐만 장경률 회장님 대표님, 아, 한중삼강포럼 장경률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이분들 어, 말씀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제가 어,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 사단법인 중국동포 한마음 총연합회 김세광 회장님부터 어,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중국동포 한마음연합총회 총회장 김세광입니다. 대림동, 구로동 등 중국동포 거주지역에서 중국동포 혐오 집회를 당장 멈춰 주십시오. 중국 동포들의 안식처라고 할 수 있는 건대 입구 양꼬치 거리를 시작으로 대림동 지역에서 혐오 집회가 잇따라 열리고 있어 동포분들과 학부모 및 학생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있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한국에 온 팔십만 중국 동포는 코리안 드림을 안고 모국에 와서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서 묵묵히 일하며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그 누군가는 건설 현장에서, 산업 현장에서, 식당에서, 병원에서, 가정집에서 맡은 바 일을 설, 열심히 하시는 동포분들이 많습니다. 아마 중국 동포 상당수가 이젠 나름 한국 사회에서 안정적으로 정착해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웬 날벼락이냐 하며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중국 동포 상당수가 한국 국민이나 정부에 대해서 그래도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를 따뜻하게 품어주고 일을 할 수 있게 해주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중국 동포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악의적인 표현과 허위 정보를 온라인상에 퍼뜨려 중국 동포에 대한 반감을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젠 온라인뿐만 아니라 일터에서 돌아와 쉬는 주거지역까지 찾아와 반중 집회를 열고 입에도 담기 힘든 혐오 표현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어떤 극우단체는 대림동뿐만 아니라 중국 동포들이 많이 사는 지역을 돌며 혐오 집회를 계속해서 갖겠다고 합니다. 동포사회는 경악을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이대로 지속된다면 동포, 한국 사회와 동포 사회를 분열시키고 모국에 와서 열심히 생활하는 중, 중국 동포들에게 크나큰 상처를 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정부의 칠백만 재외동포와 함께하고자 했던 동포 정책도 물거품이 되고 말 것입니다. 국익에 아무런 도움이, 도움이 안 되고 우리 모두에게 크나큰 불행이 되지 않을까 심히 우려됩니다. 그래서 정부와 국회가 나서서 중국 동포 집거지에서 혐오 집회를 멈춰달라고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중국 동포 단체장과 동포 언론인들이 함께 모인 것입니다. 여기에 계신, 계신 기자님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의 요구사항을 여기에 함께 하고 있는 단체장님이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같이 포럼 대표 김정룡입니다. 어, 대림동에서 반중 집회는 왜 혐오 집회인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 어, 자유대학이 건대입구 양꼬치 거리에서 반중 집회를 열었고 칠월 십일일, 구월 십칠일, 구월 이십오일 연이어 세 차례 민초결사대가 대림동에서 반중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이 집회 현장에서 주장하는 것을 보면 중국 동포들이 집거지인 줄 알면서도 짧게 물러가라, 한국에서 떠나라고 합니다. 또한 중국에 대해서도 부정적이고 혐오스러운 주장들을 펼칩니다. 중국에 대해 비판을 할 수 있다고 생각되지만 왜 그런 혐오스러운 주장을 정치와 무관한 중국 동포들이 사는 곳에 와서 외치느냐는 것입니다. 중국 동포 입장에서 들었을 때 억장이 무너지는 말입니다. 왜 우리가 고국에 와서 이런 혐오스러운 말들을 들어야 하나 자괴감이 듭니다. 마치 재일동포들이 일본의 극우 세력으로부터 한국을 싫어한다, 한국을 반대한다면서 일본에서 나가라는 말을 듣는 것 이상으로 중국 동포들에게는 큰 상처를 주는 말들입니다. 이런 무분별한 언어폭력이 중국 동포 집거지에서 난무하지 않도록 법으로 강력히 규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국동포총연합회 회장 김호림입니다. 경찰과 지방자치단체 당국에 요청합니다. 지역 주민의 안전과 지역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 집회 장소 허가와 관리를 보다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혐오 집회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대림동에서 혐오 집회가 열린다고 하니 저희를 보호해주기 위해 한국의 여러 시민사회단체들이 모여서 맞불 기자회견을 열어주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도 한두 번이지 매번 모여서 맞불 기자회견을 갖는 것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혐오성 발언을 일삼는 특정 단체에 한 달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언제든지 집회를 갖도록 허가해주는 것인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법이 문제라면 법을 고치고 집행하는 행정기관이 문제라면 장소 허가와 관리를 보다 엄격해 주셨으면 합니다. 또한 구청 등 지방자치단체에서도 혐오와 차별을 조장하는 집회에 대해 장소 사용을 제재할 수 있는 지방조례를 자체적으로도 제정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씨케이 여성위원회 회장 김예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관계부처에 요청합니다. 모국에 온 동포들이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하고 안정되고 조화롭게 정착해 살 수 있도록 정책적 환경을 조성하는 데 강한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저희 중국 동포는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 이후 지금까지 산전수전을 다 겪으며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오랜 세월이 이 땅에 살면서 세금도 내고 건강보험료도 내고 국민연금도 내고 한국에 와서 열심히 일해 번 돈을 내 집 한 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돌아온 것은 무엇입니까? 건강보험료를 깎아먹는다. 한국 부동산을 점령한다. 심지어 있지 않은 혜택들을 누린다는 가짜뉴스가 난무해 부정적 인식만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열심히 일해 세금도 내고 내 집 마련도 했다면 오히려 칭찬받을 일 아닙니까? 중국 동포에 대한 이런 부정적인 인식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는 동포에 대한 차별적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님, 그리고 관계부처 정책을 담당하시는 분들에게 진정으로 바랍니다. 모국에 온 동포들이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하고 안정되고 정화롭게 정착 살 수, 정착해 살 수 있도록 정책적 환경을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김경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임코리안 김경애입니다. 교육청과 관계부문에 요청합니다. 동포 아이들이 언어 폭력이 없는 안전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지난 칠월 십일일 대림동에 있었던 반중 집회는 서울국제학원 앞에서 열렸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놀랬고 선생님들 또한 놀랬습니다. 최근 한국으로 조기 유학하고, 유학 오고 있는 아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중국인에 대한 혐오 집회가 있은 후 학부모들은 걱정이 많습니다. 중국 동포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는 대림역 근처에서 반중 혐오 집회가 자주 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언제 또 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불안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차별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지만 학교 가는 길은 혐오 집회로 나날이 차별이 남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이며 표현의 자유와 집회의 자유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혐오 표현, 이것은 엄연히 언어 폭력입니다. 아이들이 더 이상 언어 폭력 없는 안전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차규근입니다. 마무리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명동의 혐중 시위대가 대림동으로 가서는 선량한 주민들과 아이들 앞에서 근거도 논리도 없이 혐오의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이 시행된 첫날인 이십구일엔 국정자원 화재까지 중국인 입국과 연결짓는 황당한 음모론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김민수 최고위원은 중국인 관광객으로 전염병 및 감염병 확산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근거 없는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먼저 명확하게 짚을 것이 있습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은 관광 활성화를 위한 대책으로 국민의힘이 여당이든 올해 삼월 이십일 최상목 권한대행이 발표한 조치라는 점입니다. 특정 국적과 민족, 소수자를 이유로 한 모욕과 차별은 국제인권규범이 금지하는 명백한 혐오 표현이며 피해자들의 안전과 존엄을 직접적으로 위협합니다. 급기야는 공동체의 안전과 평화 그리고 민주주의가 위험에 놓이게 됩니다. 지금처럼 혐중 시위가 계속되고 이들에 대한 혐오의 분위기가 확산된다면 이들은 우리 사회에서 차별과 배제의 대상으로 낙인 찍히고 공동체의 신뢰는 위협받을 것이며 인적 자원은 소실되고 사회적 자본은 약화될 것입니다. 예일대 교수, 예일대 교수 에이미 추아는 제국의 미래라는 책에서 역사적으로 제국으로 번성했던 나라들의 공통점은 이주민과 같은 새로운 이웃에 대한 관용이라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 많은 이주민들은 국내에서 성실하게 경제활동을 하며 직장에서, 학교에서, 지역에서 우리 경제와 공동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에서도 중국 등 외국으로부터 이주했던 이주민과 이주민의 후손들이 우리 공동체에 기여했던 일이 적지 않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인물이 조선의 최고 과학자였던 장영실입니다. 그는 중국 원나라 출신 아버지와 이 땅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이주 배경 자녀 출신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국내 체류 외국인 규모만 이백오십만 명이 넘는 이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혐중 시위는 물론이고 특정 국적과 민족에 대한 어떠한 혐오 시위도 더 이상 방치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혐오를 방치하면 끊임없이 재생산되어 다른 지역, 다른 소수자로 향하게 됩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국격을 훼손하고 공공질서를 파괴하며 시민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에 대해 엄정히 대응해야 합니다. 민주주의는 자유를 존중하고 다양한 목소리를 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자유와 다양성이 민주주의 가치를 훼손하고 공동체를 파괴할 때에는 방어적 민주주의 원칙에 따라 제약되어야 합니다. 혐오 표현은 민주사회가 보호해야 할 표현의 자유의 범주에 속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존엄을 짓밟고 사회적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는 표현의 자유로 용인될 수 없습니다. 노 파사란, 더는 허용하지 않겠다. 여기서 멈춰라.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 내전의 마드리드 공방에서 파시스트에 맞서 결의를 다진 구호입니다. 이후 반파시즘 시위, 민주운동, 인권운동에서 공동체가 방어해야 할 권리나 자유에 대한 단호한 수호 의지를 나타내는 말이 되었습니다. 조국혁신당과 저는 혐오와 배제의 광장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법과 제도로 국민의 인권과 안전을 지켜내고 혐오와 정오가 아닌 연대와 포용이 자리 잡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에 혐중 시위로 많이 놀라고 상처받았을 대림동에 있는 학교에 다니는 이주 배경 학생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아이들아, 어른들로서 미안하구나. 꿋꿋하게 자라서 미래의 장영실이 되려무나. 혐중 시위대와 이를 옹호하는 국민의힘에게 경고합니다. 노 파사란, 미래의 장영실에게 더 이상 상처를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모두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가시죠.